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한국 주식에 투자하고 싶은데 방법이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 망설이셨나요? 오늘은 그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통합계좌라는 아주 기가 막힌 방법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아마 캐나다에 계신 분들이라면 나도 삼성전자 주주 한번 돼볼까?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오셨을 거예요. 그쵸? 그런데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오늘 제 설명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줄 정말 놀랍도록 간단한 방법이 있거든요. 자, 그 마법 같은 해결책의 이름은 바로 외국인 통합계좌입니다. 영어로는 Omnibus Account라고 부르는데요. 도대체 이게 뭐길래 모든 걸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주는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대체 뭐냐고요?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해외에 사는 여러 투자자들이 다 같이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하나의 커다란 공동계좌, 뭐랄까, 일종의 투자용 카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같은 캐나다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을 쉽게 살 수 있도록 미리 닦아놓은 고속도로인 셈이죠. 그리고 이 시스템의 가장 강력한 장점, 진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한국에 직접 가서 혹은 온라인으로 복잡하게 은행 계좌를 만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 머리 아픈 과정이 그냥 통째로 생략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고 브로커가 할 일은 뭘까요? 역할 분담이 아주 확실해요. 우리는 그냥 인터랙티브 브로커스 같은 캐나다 증권사의 계좌를 만들고 앱으로 편하게 거래만 하면 끝! 그럼 그 브로커가 우리를 대신해서 한국 증권사에 있는 통합 계좌를 통해 모든 복잡한 일들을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구조입니다. 정말 효율적이지 않나요? 좋아, 개념은 알겠어. 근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건데? 라고 궁금해하고 계시죠? 걱정 마세요. 딱 3단계면 모든 게 끝납니다. 네, 믿기시나요? 바로 이 세 단계가 전부입니다. 온라인으로 브로커에 가입하고 캐나다 달러를 넣어서 원화로 바꾼 다음 스마트폰으로 원하는 주식을 사면 끝! 정말 간단하죠? 그럼 각 단계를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자, 첫 번째 단계는 가입입니다. 필요한 서류는 여권, 그리고 운전면허증처럼 캐나다 주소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 그리고 기본적인 금융정보, 이게 다예요. 신원 확인 절차까지 포함해서 보통 하루에서 길어도 3일이면 계좌가 딱 만들어집니다. 계좌가 준비됐다면 이제 총알을 장전해야겠죠? 바로 투자 자금인데요. 쓰시던 캐나다 은행 계좌에서 브로커 계좌로 캐나다 달러를 입금하고요. 한국 주식을 사야 하니까 이걸 한국 원화 KRW로 환전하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이 모든 과정도 앱에서 클릭 몇 번이면 해결돼요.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단계, 바로 실제 거래입니다. 브로커 앱에서 사고 싶은 주식의 종목 코드를 검색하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를 사고 싶다. 그러면 005930을 입력하고 원하는 수량만큼 매수 버튼을 누르는 순간! 와, 여러분도 드디어 삼성전자의 주주가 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쉽게 주주가 될 수 있다니 정말 신나죠? 하지만 잠깐, 우리가 또 스마트한 투자자잖아요. 투자는 언제나 신중해야 하니까요. 우리가 꼭 알아둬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체크리스트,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돈 문제, 바로 수수료입니다. 브로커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보통 거래 금액의 0.1% 안팎이에요. 생각보다 훨씬 저렴하죠? 한국 주식시장에 직접 투자하는 비용치고는 정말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세금 문제도 빼놓을 수 없죠. 만약에 여러분이 산 한국 주식에서 배당금이 나왔다. 그러면 한국에서 세금이 먼저 떼이게 돼요. 하지만 이건 우리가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브로커가 알아서 다 처리해주거든요. 그럼 주식을 팔아서 이익이 생겼을 땐 어떨까요? 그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 즉 양도소득세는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곳 캐나다의 세법에 따라서 캐나다 국세청에 납부하게 됩니다. 이건 일반적인 캐나다 주식 투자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 외에도 몇 가지만 더 알아볼까요? 캐나다 달러와 한국 원화 사이의 환율 변동 위험은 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당연히 투자금을 넣으려면 캐나다 현지 은행 계좌는 있어야겠죠? 하지만 이 모든 걸 감안하더라도 한국에 직접 비대면 계좌를 만들려고 시도하는 것에 비하면 이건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 이제 슬슬 정리를 해볼 시간입니다. 오늘 보신 것처럼 이제 캐나다에서도 한국 주식시장으로 가는 문이 정말 활짝 열렸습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핵심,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이제 한국 계좌 없이 캐나다에서 간편하게. 더 이상 복잡한 절차는 필요 없습니다. 바로 여기 캐나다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한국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죠. 그리고 이건 그냥 시작에 불과해요. 2026년부터는 더 많은 해외 증권사들이 바로 이 통합계좌 방식으로 한국 시장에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말은 즉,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방법이 앞으로 글로벌 표준이 될 거란 의미겠죠? 자, 이제 방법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투자의 다리는 이미 놓아졌고 그 위를 건너갈지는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볼 시간이에요. 나의 첫 번째 한국 주식은 과연 무엇이 될까?